고양이랑 친해지려면 츄르 조공 바쳐보라는 댓글을 보고 무무 장난감 사러 다이소 갔을 때 상순이 간식도 사서 남자친구 집에 놀러 갔습니다. 요즘 다이소에 간식 왜 이렇게 많아요? 처음에 갔을 땐 좀 반겨주더니 바로 내외하길래 환심을 좀 사려고 화장실 청소도 해줬는데요.
응?
암튼 친해져 보려고 간식을 보여줬습니다. 과, 관심이 없나 봐요. 야, 내가 화장실 청소도 해줬잖아. 사실 상순이는 츄르 말고 다른 간식은 잘 먹지 않습니다. 진짜 진짜 가끔 먹어요. 암튼 부푼 기대를 안고 손에 올려서 줘봤는데 역시 가까이 오지도 않네요.
순, 이거 먹어.
바닥에 두니까 관심을 좀 가지는데 예민한 상순이가 제 숨소리를 거슬려 할까봐 숨 참고 지켜봤습니다. 오, 먹는 것 같아요. 드디어 상순이가 먹는 간식을 발견이 아니네, 뱉었네요. 이빨이 안 좋나 싶어 말랑한 간식으로 사온 건데 왜 씹지를 못하니. 사료는 잘 씹어 먹던데 상순이의 이빨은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. 작게 뜯어줘도 안 먹어요. 그냥 안 먹어요. 그래서 비장의 무기 츄르를 꺼냈습니다. 어라? 이것도 안 먹혀?
엄마 누워버렸어.
역시 츄르가 짱이네요. 츄르를 다 먹은 상순이가 기분이 좋아졌는지 남자친구한테 와서 엉덩이를 들이댑니다. 저한테도 들이미는데 어딜 두들겨줘야 기분이 안 나쁠지 모르겠습니다. 용기 내서 한번 두들겨봤더니 기분이 색다른지 저를 쳐다보네요.
만져도 돼, 순아야?
일 초에 네 대 맞았습니다. 다음에 다시 친해져 볼게요.